자, 오늘은 바리새인들의 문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사실 성경에 많이 등장하는 이름이죠. 바리새인. 바리새인은 사실은 혈통적 조직은 아닙니다. 요즘 말로 한다면 신념 공동체 정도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바리새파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이 바리새파라고 할 때는 다른 파도 있습니다. 사두개파가 있고요. 또 에세네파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뭐 입장과 신학적인 견해 차이가 좀 있었고요. 뭐 기적을 인정한다든가 천사의 존재를 인정한다든가 이런 신학적 차이가 좀 있는, 지금으로 본다면 뭐 종단, 종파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원래 이 바리새라고 하는 말의 뜻은 히브리어 페루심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는데요. 이게 고립시키다, 분리시키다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 때의 바리새파는 다른 종파들과는 달리 가장 규모가 있고 가장 권위가 있는 종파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때 한 6천 명 정도 이 바리새인들이 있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이들의 역사는 좀 길게 보면 이 바벨론 포로기 때부터 본 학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인들이 우리가 나라가 망하고 이렇게 비참한 일을 겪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안 믿었기 때문이다. 근데 잘 믿으려면 우리가 율법, 토라를 잘 알아야 된다. 그래서 이들은 모여서 토라를 공부하고 율법에 대해 해석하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 이걸 잘 적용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방안들을 만들었던 사람들, 이제 그들이 바리새파의 어떤 선배, 조상이라고 이제 보더라고요. 어쨌든 이들은 예수님이 계시던 때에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가장 강력한 조직이었고 이들은 종교적 권위가 있었습니다. 이 종교적 권위라고 하는 건 결국 율법에 대한 해석력이었는데요. 그것을 가지고 모세가 받았던 10가지의 계명이 기본이 되어서 그 10가지 계명을 모세가 지켰던 토라들을 배경으로 해서 여기서 수많은 율법의 시행령들 같은 것들을 만들어낸 집단, 그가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어요. 그래서 바리새가 이 세 가지 율법을 참 중요하게 여겼는데요. 첫째가 안식일 율법, 두 번째가 코셔라고 하는 음식 율법, 세 번째가 정결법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법 얘기를 좀 할 텐데 그렇게 재미가 없습니다. 그 재미가 없으면 우리의 생각이 재미있는 데 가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재밌는 얘기는 조금 적지만 잘 들으면 우리가 수준이 올라가면서 재미가 있어집니다. <laughs> 그러니까 조금 졸립더라도 혹은 다른 데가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을 해도 한번 이렇게 집중해 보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안식일의 율법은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매주마다 돌아오는 특정한 날에 대한 율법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라이프 스타일과 상당히 밀접합니다. 안식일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금요일 날 해가 졌을 때부터 시작해서 토요일 해질 때까지가 안식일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이 유대인들의 신문이나 아니면 온라인을 보면 안식일 날짜를 초단위까지 정확하게 씁니다. 지금 이제 전쟁 중이어서 어떨지 몰랐는데 이들은 아주 꼼꼼하게 해가 언제 지는지 또 언제 뜨는지 이런 것에 아주 관심이 많아서 안식일을 잘 지키려고 최선의 노력을 합니다. 근데 안식일은 뭘 해야 되느냐 하면 일을 하면 안 되는 날인 거예요. 말 그대로 사바스, 쉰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잘 지키는 것이 유대인들에게는 정체성이에요. 자, 그러면 뭘 하면 되는 것보다 안 되는 게 훨씬 더 중요하겠죠. 아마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유대 이스라엘의 호텔에는 안식일 날 모든 버튼이 다 자동으로 눌려져서 다 이렇게 층마다 다 서는 거예요. 이유는 그 버튼을 누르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거에 이제 파생돼서 안식일 날 하면 안 되는 것들 리스트가 상당히 많은데요. 그 중에 몇 가지만 소개하면 나무에 물 주는 거 안 됩니다. 집에서 키우는 화초에도 물을 주면 안 돼요. 노동이니까요. 우편물 개봉이 안 됩니다. 악기 연주가 안 되고 당연히 물건을 사고 파는 게 안 되는데 당근도 안 됩니다. 그리고 가격을 물어보는 행위가 안 돼요. 게임 당연히 안 되겠죠. 운전을 해도 안 됩니다. 물론 이것은 정통파, 보수파, 개혁파의 입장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 중간쯤 되는 보수파 입장에서는 이 회당까지 가는 거는 운전이 가능하다, 뭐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통파는 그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걸어가죠. 걸어가는 거리 딱 정해져 있습니다. 900m, 2000규빗이라고 하는 900m만 걸어갈 수 있어요. 요리도 하면 안 됩니다. 음식을 먹는 것은 가능한데 요리하는 건 안 됩니다. 놀라운 건 달리기도 안 됩니다. 달리기는 왜 안 될까요? 땀을 흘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코미디 같아 보이지만 그 하나하나가 결론이 나올 때까지는 과정이 있고요. 그 과정의 시작에는 노동이 뭐냐, 일하는 게 뭐냐, 그 일에 대한 개념이 아주 협소하게 딱 잡아놓으니까 다른 일도 안 되는 거예요.
반면 이런 와중에 허용된 것들 몇 가지가 있는데요. 독이 있는 곤충을 죽이는 건 가능하고요. 생명이 중요하니까요. 또 풀밭에 앉는 것도 허용됩니다. 근데 정말 코미디 같지 않습니까? 풀밭에 앉는 게 뭔가 금지나 혹은 허용의 범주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이상한 일이죠. 그런데 이것이 그걸 누가 정할까요? 그걸 이건 되고 안 되고를 정하는 가장 권위 있는 집단이 바로 이 바리새인들이었던 거예요. 이들만큼 율법을 연구하고 공부한 사람들이 별로 없었던 거죠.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법치주의 국가입니다. 법치주의 국가에서는 누구의 말이 가장 권위가 있을까요? 당연히 법률 전문가들입니다. 우리끼리 와, 이건 이게 좋아, 아유 저렇게 하면 어때? 라고 할 때 갑자기 판사인, 현직 판사인 한 장로님이 그거 불법입니다. 그러면 더 이상 논란이 될까요? 안 될까요? 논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잘 몰라요. 법을 잘 몰라요. 근데 법률 전문가가 그건 됩니다. 그러면 되는구나. 그건 안 됩니다. 그럼 잘 모르지만 안 된다고 인정할 거 아니에요. 그러한 권위가 바리새인들에게 있었던 겁니다. 이들에게는 뛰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음식 율법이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코셔라고 하는 이 음식의 율법은 사실은 이 모세 때부터 있었는데요. 예를 들면 비늘이 없는 미꾸라지 같은 거 안 먹는다든가, 발굽이 갈라진 거 안 먹는다든가, 지금 이슬람이 하는 것처럼 돼지고기 안 먹는다든가, 이런 거는 우리들이 다 압니다. 그런데 또 특별한 것들이 있어요. 신명기 14장이나 출애굽기 두 번이나 나오는 내용인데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삶지 말지니라. 이런 구절이 성경에 세 번이나 나와요. 자, 이것을 하여튼 그 이유와 목적은 다양하게 해석들을 하곤 하는데요. 어쨌든 성경에 있으니까 이걸 지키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지키려고 어떻게 하느냐? 유대의 햄버거집은 치즈버거가 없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식물로 만든 고기 패티에는 가능한데 소고기 패티와 치즈를 함께 놓지 않아요. 육류와 유제품을 함께 먹지 않습니다. 이게 이 구절에 근거한 거예요. 그래서 햄버거에는 밀크쉐이크지 안 됩니다. 유제품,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는 유산균, 요구르트 이거하고 고기를 함께 먹지 않아요. 그리고 신기하죠? 그러니까 얼마나 엄격해요. 아예 정통파에서는 고기도 섞어서 만든 고기의 패티는 또 인정하지 않는 부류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 엄격해서 이슬람이 만드는 할랄, 유대교가 만드는 코셔, 이런 엄격한 기준들이 적용이 돼서 이 오해들이 있던데요. 그래서 우리 몸에 그런 음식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까지 등장합니다. 가격이 비싸요.
근데 여러분, 그건 몸에 더 좋거나 혹은 건강이나 다이어트에 도움되거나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그것은 종교에 관련되어 있고 우리는 인정하지 않는 율법적 방식의 음식들이에요. 뭐 먹어도 상관은 없는데 그걸 꼭 먹어야 되거나 혹은 먹으면 무슨 우상에게 주거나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그게 건강에 더 좋다는 과학적 증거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음식 율법은 왜 있을까요? 구약에 나오는 음식의 율법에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안식일 율법을 생각해 보면 여러분, 안식일 율법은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창세기 1장에 하나님 직접 정하시는데요. 다른 거 아니에요. 인간을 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쉬게 하려는 안식일 율법이 오히려 올무가 되어서 사람들을 올가매고 율법으로 통제하기 시작한 게 이 바리새인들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큰 목적을 잃어버리고 이 세밀한 것에만 매달렸던 거예요. 여러분, 방법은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원리는 진리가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진리를 지키기 위한 방법은 시대에 따라 지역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은 방법이 진리인 줄 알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일날 우리는 안식일 율법을 가장 구약처럼, 구약의 안식일 율법처럼 지킨 대표적인 교회를 꼽으라고 하면 100년 전 조선의 기독교였습니다. 100년 전 조선의 기독교는 주일을 안식일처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 하면 오락이나 경제적인 행위를 절대 하지 않았어요. 실제로 먼 거리를 걸어가지도 않았고 일부 보수교단에선 돈을 쓰지 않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한 근본적인 이유는 안식일처럼 주일을 잘 지키기 위한 이유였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우리는 안식일과 주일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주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인가를 새롭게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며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날짜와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인생 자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게 진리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방법이 익숙해요. 방법이 어떻게 익숙하냐? 주일을 지키는 것은 주일 오전에 예배당에 나와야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시간을 지내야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각자의 생각에 신앙은 이래야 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모습은 이런 거야 라고 하는 특별한 프레임들이 있어요. 생각의 틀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내가 지키고 있는 방법이 옳다라고 생각하면 타인의 방법, 타교단의 방법은 다 무시하고 다 잘못된 것으로 폄훼하곤 합니다. 이게 바로 바리새인들 같은 모습인 거죠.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하시느냐 하면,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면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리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 박하, 회향, 근채라고 하는 건 식물입니다. 그 허브과에 속하는 식물이고 뭐 채소라고도 볼 수 있고요. 뭐 요리해서 먹을 수도 있지만 향이 나는 식물들이에요. 뭐 비싼 것들 아닙니다. 그런데 이걸 수확하면서 십일조를 정확하게 드린 거예요. 이 바리새인들은 얼마나 훌륭합니까? 이들은 곡식의 십일조를 드리기 위해서 낫알의 개수를 세던 사람들이에요. 낫알의 개수, 10분의 1을 드리기 위해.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그러냐면, 그거 잘못됐다고 얘기하지 않으세요. 그것도 행하고 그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된다. 그 버려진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정의, 긍휼, 믿음. 우리는 종종 형식을 무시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형식과 내용 중에 우리는 내용만 중요하고 형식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두 개가 다 중요합니다. 내용을 유지하려면 형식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형식을 정하는 일은 모두가 공감할 만한 깊은 연구와 토의를 통해서, 의논을 통해서 그런 형식들을 정해가는 건 참 중요하죠. 그런데 형식이 중요하지만 그만큼 내용도 중요하기 때문에 내용이 빠진 형식에 대해 지금 예수님은 비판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지적하시는 그 지적은요, 그런 소소한 십일조는 드리면서도 너희가 정말 중요한 정의, 긍휼, 믿음을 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정결법이 있습니다. 근데 음식의 법이 왜 있을까요? 이 코셔 같은 음식법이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인간관계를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때 모세 때는 이방인들과 만나서 함부로 교제하면 안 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못 먹는 게 많거나 혹은 조리의 방법이 독특하거나 또 먹을 수 있고 없고의 구별이 복잡하게 되면 사실은 인간관계가 그렇게 폭넓어질 수 없는 거예요. 이방인들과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친해질 수가 없어요. 음식 문화가 다르니까.
이러한 문제가 이유가 하나 있고요. 또 무슨 위생의 문제도 있지만 어쨌든 여전히 유대인들은 이 코셔 음식법을 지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정결법이 있습니다. 이 정결법을 우리는 할례를 중심으로 해서 알고 있어요. 할례뿐 아니라 여성의 한 달 만에 오는 월경 같은 생리현상이 드러날 때 성경은 그를 부정하다고 말합니다. 또 출산 전후해서 그 여인들을 부정하다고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부정하다는 건 죄가 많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 부정하다는 것은 사람을 접촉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 이 정결법은 말 그대로 신체가 약해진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과 접촉했을 때 건강적으로 위생적으로 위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제정된 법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 태어나서 일주일 만에 할례 받는 어린이나 혹은 생리현상 중인 여성이나 출산 직후의 여성들은 남들과 분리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낸 것이 정결법인데 이 정결법을 지키는 것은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데 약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정결법의 제물은 가장 싼 것, 비둘기를 드려도 되는 것이 정결법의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소외된 사람들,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지켜주고 그들을 도와주는 것이 정결법이에요. 근데 이걸 가지고 이용해서 결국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안식일, 음식법, 정결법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통제하고 그것이 하나의 권력이 되어서 사회 가운데 자기들이 모든 걸 결정하는 형국이 된 거죠. 예수님은 일관되게 바리새인들을 비판하십니다. 그들의 종교적 권위, 그들이 사회적으로 가지고 있는 결정권, 이런 것을 너희가 지금 진짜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 나중에 예수님 말씀하시지만 가장 큰 계명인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놓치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 나라 구원받지 못하도록 너희가 오히려 지옥 자식 만들고 있다. 그리고 놀랍게도 33절 보면 이 뱀들아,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욕을 하세요. 제가 이렇게 한번 질문 드릴게요. 오늘날 바리새인이 있다면 그 사람은 불신자일까요? 신자일까요? 100% 신자입니다. 100% 신자입니다. 지금 바리새인은 매일마다 성전 가는 사람이에요. 매일마다 토라, 율법을 읽는 사람입니다. 바리새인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에요. 바리새인은 성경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성경 전문가예요. 그런데 예수님으로부터 회칠한 무덤아, 눈먼 인도자야, 어리석은 자야, 돈만 사랑하는 자야 라고 온갖 비난을 이 마태복음 23장 가득히 듣고 있으며 화 있을진저라고 저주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 예수님은 바리새인을 마치 미워하는 것처럼 왜 이렇게 저주하고 부정하고 비난하실까요? 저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지만 한마디로 좀 요약한다면 회개하지 않고 정죄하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 엄격한 기준을 물론 자신에게도 적용하긴 하지만 타인에게 적용하는 것에 훨씬 더 적극적이었어요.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들을 모세의 자리에 앉은 사람아 라고 비판하시는데 모세의 자리는 판단하는 자리예요. 죄인과 의인을 구별하는 자리예요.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늘 뭐라고 하느냐? 너 죄인, 너는 잘못했어. 근데 여기에는 어떤 전제가 있냐 하면 나는 의인, 너는 죄인. 나는 옳고 너는 잘못됐어. 여러분, 이게 누구의 모습과 좀 비슷한 것 같지 않습니까? 이게 결국은 우리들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는 교회 안에 있으면 우리는 구원받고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은 다 저주받고, 나는 정의롭고 구원받을 만하고 다른 사람은 아니고, 나는 정직하고 나는 순전하고 나는 괜찮고 누구는 아니고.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진짜 중요한 진리의 핵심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누가 구원받겠습니까? 구원을 바리새적으로 생각한다면 율법을 지켜서 내가 의롭기 때문에 구원받는다고 생각한 게 바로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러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회개할 때 받는 하나님의 은혜이지 나의 노력으로 또 나의 공로로 내가 율법을 잘 지켜서 나의 능력으로 받아내는 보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당연히 율법을 지키려고 애를 쓰는 건 중요하지요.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건 당연한 일이지만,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 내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저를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틀릴 수 있습니다. 자, 옆 사람 보고 당신이 옳을 수 있습니다.
내가 틀리고 당신이 옳을 수 있겠죠. 반대도 얼마든지 물론 가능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판단의 기준을 나로 잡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잡아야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명확할 때도 있지만 잘 모를 때도 있어요. 그러니 선과 악, 죄와 의의 구분을 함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횡행하고 있는 것들, 바로 저게 옳고 이건 잘못됐어. 인생의 경험이 많을수록 그런 판단들을 너무너무 많이 하죠. 잘못된 게 명확히 보여요. 아, 저건 아닌 것 같아 라는 게 분명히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바리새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제자가 되는 온전한 마음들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을 하는 사람의 의도는 없었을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믿는 믿음과 함께 그 증거는 다름 아닌 나에게 있어 일어난 회개의 마음이라고 믿는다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의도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진실된 말씀을 우리는 언제 들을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 이 시간이 그 시간이라고 믿습니다. 어떤 시간이요? 예배 시간. 우리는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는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그 말씀은 인간 김선일 목사의 이야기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겠습니까? 제가 생각했던 의도나 제가 준비한 수준과는 상관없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다면 하나님의 음성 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하는 증거는 다름 아니에요. 내가 남을 정죄하느냐, 내가 회개하느냐의 차이예요. 바리새인에게 그토록 예수님이 반대의 의견을 내신 이유는 다름 아니에요. 왜 너희는 회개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남들의 죄는 그렇게 잘 드러내면서 왜 너의 죄에 대해서는 애통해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예배가 은혜로운 예배겠습니까? 어떤 말씀이 정말 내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일까요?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말씀은 두 번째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내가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구원받은 은혜가 감사해서 절제하기도 하고 헌신하기도 하고 봉사하기도 하는데 그 모든 것을 은혜라고 말하는 거죠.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회칠한 무덤 같은 바리새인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의 열심, 성실, 태도 다 중요하고 진지한 모습 다 좋지만 결국 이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회개의 은혜가 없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 그런 바리새파 같은 종교 행위를 내려놓고 은혜 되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며 순종하고 회개의 은혜를 통하여 다시 한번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